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장프 유민상 장가보내기 프로젝트 코너의 유민상입니다.
유민상! 유민상!
타임! 아, 요즘 인터넷 기사에 댓글을 보면 이런 글이 많습니다. 유민상 씨 결혼하고 싶으면 눈부터 좀 낮추세요. 저 정말 억울합니다. 정말 오해십니다. 저 눈 안 높습니다. 진짜. 근데 여러분들이 다 애정어린 충고라고 생각하고 그래도 받아들이겠습니다.
저기 선배님.
네.
그럼 이제 눈을 좀 낮추실 건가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저기 선배님 어떡합니까? 이제 금방 장가갈 것 같습니다. 눈을 낮춘답니다.
아, 싫어요. 그래서 싫어? 어? 아유, 정말.
야, 이 한심한 놈아. 낮추면 될 것 같아?
영길아.
너 상상력 대단하다. 너 지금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 뺨 후려쳤어. 야, 그리고 네 말대로 형이 눈 낮춰서 여자 만나려면 어디까지 내려가야 되는지 알아? 저 발끝.
에이.
그 발끝에 발 밑에 지구의 지표면 뚫고 맨틀 뚫고 외핵 뚫고 내핵까지 가야 돼.
야이씨.
그러다 용암이 분출되면 형이 다시 튀어오르겠지? 지구도 형을 뱉어낸다는 얘기야.
아이, 뭐야. 이게 뭐야.
만약에 용암을 피해도 지구 반대편으로 뚫고 나와서 브라질에서 이 코너 하고 있을걸?
뭐,
유민상 카를로스 호나우딩요.
이게 뭐야.
형, 우리는 브라질 말 조금만 배우면 돼. 형, 따봉.
뭘 따봉이야. 뭘 따봉이야. 아, 그게 아니라, 내가 생각해봐. 난 결혼할 사람이야. 좀 신중히 골라야 되지 않겠어?
고른대, 고른대!
야, 진짜! 아우! 아우!
유민상!
아우!
유민상!
아우! 여러분, 얘네 실수 마시고 저를 응원해주기 위해서 오늘은 개그우먼 김민경 양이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민경입니다. 민상 선배는 정말 준비된 남자입니다. 여성분들 맛집 좋아하시죠? 민상 선배는 전국에 있는 맛집을 다 깨고 있어요. 아, 저번에 그 알려준 그 갈비탕집 진짜 맛있던데요?
그래, 거기 고기 많이 줘.
반찬 진짜 많이 오잖아요.
원래 그래.
아, 대박이던데, 거기?
선배님, 아, 두 분 진짜 잘 맞는 것 같은데 둘이 한번 사귀어보세요.
죽을래?
선배님이 왜 화를 내요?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잖아.
진짜 어이없네, 진짜.
아, 선배님, 참으세요.
아, 재수없어, 진짜.
뭐라고? 야! 야, 너도 재수없어! 야, 웃겨. 아, 자, 영길아. 쟤가 아까워, 내가 아까워.
형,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쓸데없는 걸 물어보고 그래.
형은 왜 쓸데없는 거 물어봐?
아유, 정말, 아유.
유민상! 유민상!
아유, 하지 마.
아, 저 선배님, 아, 근데 자꾸 민상 선배 무시하지 마세요. 저번에 방송 나가고 유민상, 한지민 검색어 나란히 올랐는데 이렇게 엮이다 보면 한지민 씨랑 잘 될 수도 있습니다.
몰라, 몰라, 뭐 잘 돼.
저기 선배님, 큰일 났습니다. 한지민 씨랑 나란히 검색어까지 올랐답니다.
야, 이 한심한 놈아. 검색어 올랐지. 근데 뭐? 뭐? 뭐 없어. 야, 두 사람 엮지 마. 두 사람은 태생부터가 달라. 신이 한지민 만들 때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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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야, 됐다. 이렇게 만들었고, 이 형 만들 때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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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야.
오.
응? 재료가 남네.
<laughs> 에이, 에이, 야, 에이.
턱, 턱, 턱. 턱! 됐다. 이렇게 만들었다고. 야, 이 형 몸을 봐봐. 신의 사랑을 듬뿍 받았다. 어? 그러니까 이 코너는 신의 가호를 받은 코너야. 형, 대단하다!
진짜 뭐가 대단해, 뭐가 대단해. 아우, 정말. 무슨 하고 있어. 아, 진짜.
갈 수 있을까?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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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잠깐만요, 음악 잠깐만요. 이대로 끝나면 안 돼. 저 이렇게 끝나면은 제가 한지민 씨한테 무슨 나쁜 의도를 가지고 접근하는 사람처럼 보여요. 이러면 안 돼요. 저는 정말 순수하게 한지민 씨를 좋아하는 한 사람의 팬입니다. 저 한지민 씨 팬카페에다가 자, 요번에 이렇게 인증 글도 올렸습니다. 예, 한지민 씨 응원한다고. 저는 정말 순수한 팬입니다.
저기 선배님, 팬사이트에 글을 올렸답니다. 이러다 진짜 한지민 씨랑 잘 될 것 같습니다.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지 않습니까?
야, 이 한심한 놈아. 도끼를 봐봐. 봐, 녹슬고 뭉툭한 거. 이걸로 뭘 쓰러뜨려. 그리고 지금 이 형이 댓글 얘기 쏙 빼놓고 하는데, 봐봐.
아야야야.
댓글에 욕으로 도배가 됐어. 이거 봐봐. 유민상보다 김준현이 더 좋다. 아니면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돼지. 어? 그리고 더 대단한 건 어떤 사람이 로그인을 안 하고 누군지 모르게 글 올린 사람이 있어. 봐봐. 응원은 감사드리지만 이제 정말 언급 좀 그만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걸 누가 썼겠냐? 한지민이야.
아, 에이, 에이.
참다 참다 폭발한 거지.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조만간 한지민한테 답장이 올 것 같아. 오?
오, 진짜?
고소장.
야,
그토록 원하던 만남을 갖는 거지. 법원에서. <laughs> 피해자와 가해자로.
야.
그러니까 이 코너는 이 형이 법원 끌려가기 전까지 안 끝나.
뭐?
형, 대단하다.
오, 헛소리하고 있어, 진짜.
유민상 장가보내기 프로젝트 화이팅!
아유,
유민상!